이번 시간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나와 있는 자금조달계획, 그리고 실입주 여부, 그리고 증빙자료 제출하는 것, 자금 출처 증빙자료 제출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있는데요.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 안에서는 모든 주택거래 시 거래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종전에는 3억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규제지역이라고 하면 조정대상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가 아니라 하더라도 6억 이상인 경우에는 자금조달계획서, 자소서가 자금조달계획서의 줄임말입니다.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자, 기존에 보면 투기과열지구가 48개, 조정대상지역이 전국에 69개가 있었는데 지금 부산에 9곳, 대구 7곳, 광주, 울산, 파주, 천안, 전주, 창원, 포항 등 36곳을 추가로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을 했죠. 그리고 창원, 의창은 투기과열지구로 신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은 해제되었습니다. 자, 증빙자료 제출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옛날에는 투기과열지구 안에서 9억 초과하는 경우에만 증빙자료를 제출했는데 지금은 투기과열지구 안에서는 금액과 상관없이 증빙자료를, 입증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계획서 내는 거하고 입증자료 제출하는 거는 엄청나게 차이 나죠? 입증자료는 통장 사본이라든지 상속받았으면 상속세 납부 증명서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는 금액과 상관없이, 옛날에는 9억 초과였는데 지금은 금액과 상관없이 투기과열지구라면 자금조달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된다. 자, 증빙자료가 예를 들면 어떤 게 있냐면 금융기관 예금액이면 예금 잔액증명서 이런 거 제출해야 되고요. 상속받았다면 상속세 납부증명서, 그 다음에 소득금액 증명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이런 것까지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매매계약서나 임대차계약서, 금융거래 확인서. 금융거래 확인서는 주로 이제 채무, 대출받은 경우 금융거래 확인서 이런 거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이라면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금전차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 됩니다. 자금 출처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된다고요. 투기과열지구라면 금액과 상관없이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죠. 주택법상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자, 그 다음에 법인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법인이 주택거래 신고 시 별도로 법인 주택거래 신고서가 따로 있습니다. 예, 부동산 거래 신고서 서식 외에 법인이 신고하는 서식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요. 그래서 법인 등기 현황이라든지 거래 상대방 간 특수관계 여부, 주택 취득 목적 등을 추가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제 법인이 투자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법인인 경우 취득세도 12%로 강화됐죠. 최고세율로 부과를 합니다. 양도소득세도 법인인 경우에는 중과를 하죠. 일반 법인세 세율에서 2주택이면 20%, 3주택이면 30%를 더 추가합니다. 법인주택거래계약 신고서 신고사항입니다. 법인 등기 현황, 그 다음에 특수관계 여부. 예를 들면 부모 자식 간에 자식이 법인 만들어가지고 부모한테 사실상 돈을 받으면서도 법인한테 차입하는 형태로, 빌려주는 형태로 이때까지는 투기를 하는 분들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투기는 남이 하면 투기고 내가 하면 투자죠. 뭐 어쨌든 이렇게 이제 법인이 편법으로 투자하는, 투자든 투기든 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법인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했고요. 그 다음에 주택 취득 목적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제 법인 설립에서 투자하기는 굉장히 어렵게 됐습니다. 그리고 법인 거래 시에는 자금조달계획서를 법인이 주택의 매수자로서 거래 신고 시 거래 지역, 거래 금액과 무관하게 모든 지역에 대해서 금액과 상관없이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만 그렇습니다. 주택, 상가나 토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집값이 폭등을 하니까 이런 정책을 편다고 봐야 되겠죠. 법인이 여러 채의 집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법인의 경우에는 이제 지역과 상관없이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 아니라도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까지 말한 것을 정리해보면 자금조달계획 증명자료 제출 대상 변경 내역인데 종전에 개정되기 전에는 조정대상 지역은 3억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조정대상 지역인 경우 또는 투기과열지역인 경우는 모든 거래에 대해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조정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가 아닌 경우 비규제지역인 경우 6억 이상인 경우에 증명자료 제출을 해야 됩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개인의 경우 6억 이상이고요. 법인인 경우에는 비규제지역이라 하더라도 모든 거래에 대해서 자금조달계획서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증빙자료 제출은 투기과열지구인 경우 옛날에는 9억 초과했는데 지금은 모든 거래입니다. 투기과열지구 안에서 개인이든 법인이든 모두 9억과 상관없이 금액과 상관없이 모든 거래에 대해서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이번 시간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있는 자금조달계획, 실입주 여부, 그리고 증빙자료 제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은 금액과 상관없이 자금조달계획을 제출해야 되고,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인 경우 증빙자료도 제출해야 됩니다. 비규제지역인 경우 개인은 6억 이상, 법인인 경우에는 비규제지역이라 하더라도 자금조달계획을 제출해야 되고요. 물론 법인도 증빙자료 제출은 투기과열지구인 경우에 증빙자료 제출해야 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